안녕하세요. 게임을 사랑하는 사람들 팀 이디엇입니다. 스팀의 가을 세일이 시작했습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기념 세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후 하나의 영상을 더 업로드할 예정인데요. 첫 번째 영상은 10,000원 이하로 구매가 가능한 저렴한 편입니다. 영상 유익하게 봐주세요. 첫 번째는 위자드 오브 레전드입니다. 70% 세일하여 4,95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다양한 속성의 마법을 사용하며 스피디한 전투를 즐길 수 있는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평타, 대시, 필살기 등 여러분이 원하는 다양한 속성의 마법으로 교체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게임을 플레이하며 다양한 효과를 제공하는 유물을 획득하고 상점에서 새로운 마법을 구매하는 등 강해져 나가는 캐릭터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죽으면 다 사라지지만 말이죠. 보스의 패턴도 상당히 어렵고 스테이지 곳곳에 낙사를 유도하는 구간들이 있어서 게임의 난이도는 상당히 어려운 편입니다. 다음은 미니 모터 웨이스입니다. 10% 세일하여 9,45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여러분이 도시의 설계자가 되어서 도시의 도로를 만들어 나가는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계속해서 새로 들어서는 건물들을 도로로 연결하고 고속도로, 회전교차로 등 교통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줄 다양한 도로망을 설치하게 됩니다. 간단하지만 중독성 있는 게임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더 포레스트입니다. 77% 세일하여 4,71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비행기 사고 이후 외딴 섬에 떨어진 생존자 이야기를 다룬 생존 게임으로 섬에서 다양한 체험을 하게 됩니다. 낮에는 자원들을 모아서 여러분의 거처를 건설하고 새로운 장비들을 만들고 밤이 되면 특히나 사람을 좋아하는 식인종과 실험에 의해 기괴하게 변해버린 돌연변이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이상한 소리와 더불어 기괴한 디자인 덕분에 꽤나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co-op 스토리 모드도 지원하기 때문에 친구들이랑 즐기기도 매우 좋습니다. 다음은 레트로폴리스입니다. 50% 세일하여 9,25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타워 디펜스와 카드 덱 빌딩이 합쳐진 게임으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카드들을 활용해서 군사, 건물들을 배치하고 특수 공격 기술을 사용하여 몰려오는 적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슬레이 더 스파이어 같은 카드 게임은 여유롭게 생각할 시간이 있지만 레트로폴리스는 실시간으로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긴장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상당히 준수한 게임이며 각기 다른 passive, active skill을 가진 지도자를 선택하여서 다양한 플레이 스타일을 체험해볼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스택랜드입니다. 25% 세일하여 4,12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스택랜드란 이름답게 서로 다른 카드들을 쌓아가며 마을을 경영해 나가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딸기밭에 주민 카드를 쌓으면 딸기가 생산되고 두 명의 주민을 집에 넣으면 아기 카드가 나오는 등 기본 베이스가 되는 여러 카드들의 주민 카드들을 쌓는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됩니다. 이렇게 잔잔하기만 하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외계의 적들이 침략하는 이벤트들도 발생합니다. 그래서 그를 대비하기 위해 주민들에게 무기를 장착시켜 전직시키는 등 다양한 재미가 있습니다. 이 카드를 쌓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상상력을 자극하는 재미까지 쫄잼 추천입니다. 다음은 셀레스트입니다. 75% 세일하여 5,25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극한의 피지컬을 요구하는 플랫포머 장르의 게임으로 셀레스트 산을 등반하는 주인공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조작 자체는 점프, 매달리기, 대시 세 가지로만 이루어지기 때문에 쉬워 보이지만 가시 같은 장애물이 도사리고 있으며 이걸 사람이 통과하라고 만든 건가 싶은 복잡한 구조의 지형이 여러분을 가로막을 것입니다. 하지만 점점 발전해 나가며 길을 개척해 나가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동시에 삶을 고찰하는 주인공의 이야기 또한 정말 훌륭한 게임입니다. 다음은 할로우나이츠입니다. 50% 세일하여 8,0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파괴된 곤충 왕국을 모험하는 메트로베니아 장르의 게임으로 여러분이 맵 곳곳을 탐험하며 지도를 밝히고 장애물이나 길목을 막고 있는 보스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계속된 도전을 통해 보스를 격파해 길을 열고 NPC와 만남, 배움을 통해 새로운 스킬을 획득하여 여러분을 막아서는 장애물을 극복해나가며 점점 성장해나가는 재미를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디자이너들이 직접 그려낸 부드러운 그래픽 또한 게임의 장점이며 귀엽지만 다크한 분위기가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 다음은 뱀파이어 서바이버입니다. 15% 세일하여 4,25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30분을 버티며 생존하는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각자의 특성을 가진 캐릭터를 골라서 던전을 돌아다니게 됩니다. 비둘기, 성수, 채찍 같은 여러 개의 아이템들이 등장하며 각 아이템들끼리 조합해 히든 아이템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후에는 여러 새로운 아이템들을 해금하고 게임에서 번 돈으로 기본 스펙을 업그레이드하는 등 성장과 해금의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킬링 타임용으로 정말 좋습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얼불춤입니다. 20% 세일하여 5,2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하나의 키로 간단하게 즐길 수 있는 리듬 게임입니다. 엇박, 변박 등 다양한 박자가 등장하며 리듬을 타는 재미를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다양한 스테이지가 있고 노래들도 정말 모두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리듬 게임에 자신이 있다면 유저들이 만든 다양한 스테이지들도 체험해볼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재미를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블라스파머스입니다. 75% 세일하여 6,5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저주에 의해 뒤틀려버린 주민들을 죽이며 속죄하는 메트로베니아 장르의 게임입니다. 다양한 함정이 숨겨져 있는 악랄한 맵 디자인과 기괴하고 끔찍한 외형을 가지고 있는 다양한 몬스터, 보스들, 더불어 그것들을 잔인하게 처형하는 주인공까지 종교, 다크판타지 세계관을 제대로 녹여냈습니다. 사실 게임의 분위기와 연출이 상당히 거부감이 들 수도 있지만 부드러운 도트 그래픽과 주변의 다양한 환경 디자인 등 정말 개발사의 영혼을 갈아 넣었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은 미니 힐러입니다. 20% 세일하여 6,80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다양한 던전을 탐험하며 고유 패턴을 가진 보스들을 레이드하는 게임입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은 파티의 생존에 필수적인 힐러의 시점에서 플레이하게 됩니다. 힐링, 디버프 해체 등 다양한 능력으로 팀원을 서포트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플레이하면 얻게 되는 다양한 아티팩트들과 여러 스킬 빌드들을 창조하여서 피해의 근원을 찾아 제거하는 진정한 힐러로 전직할 수도 있습니다. 뭔가 와우 레이드 같은 느낌으로 꽤나 재밌습니다. 다음은 얼티메이트 치킨 홀스입니다. 50% 세일하여 7,750원으로 판매 중입니다. 장애물을 극복하는 플랫포머 장르 게임으로 친구들과 함께 즐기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매판이 끝날 때마다 플레이어들은 스테이지에 설치가 가능한 다양한 장애물들을 설치하게 되는데 바늘, 선풍기, 하키채 같은 다양한 장애물들이 있고 이것들을 여러분 마음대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골인 지점 앞에 함정들을 몰아넣고 절대로 골인 불가능하게 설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친구들과 육두문자를 주고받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스팀 리모트 플레이 파섹을 통해서 local co-op 모드로 즐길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스팀 가을 세일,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항목을 알아봤습니다. 10,000원 이하로 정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들이 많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스택랜드 미니힐러는 정말 제가 추천드리는 게임으로 한번 꼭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